아이, 더러워!
아이고, 배야.
무더운 여름날이었어요. 꾸미와 수피, 그리고 엄마는 지붕 아래 그늘진 마루 위에서 김밥을 만들고 있었어요.
엄마는 아랫동네에 가서 김밥을 나눠주고 올게. 상하지 않게 냉장고에 김밥 넣어놨으니까 놀다가 배고프면 챙겨 먹어.
네, 조심히 다녀오세요. 엄마는 시원한 아이스박스에 김밥을 담아 집을 나섰어요.
아, 아침인데도 이렇게 덥구나. 아이스박스에 신선하게 음식을 보관할 수 있어서 다행이야. 음식이 상하기 전에 얼른 서둘러야겠다.
급하게 길을 가던 엄마는 돌부리를 보지 못하고 그만 걸려 넘어지고 말았어요.
아, 아, 어머나! 아, 김밥이 땅에 떨어졌네. 아, 흙이 묻어서 못 먹겠다. 땅에 떨어진 김밥은 치우고 가야지. 나머지라도 얼른 가져다 줘야겠다.
하지만 엄마가 미처 보지 못한 김밥이 땅에 남아 있었어요. 한참 시간이 흐른 뒤 와구와구맨이 나타났어요.
어라? 저게 뭐지? 우와, 김밥이잖아. 음, 김밥 냄새가 원래 이랬나? 흙도 묻어있네? 에이, 모르겠다. 괜찮겠지. 에, 에, 김밥이 맛이 왜 이래? 상했나? 그래도 배고프니까 일단 먹어야겠다.
한편 꾸미와 수피는 집 마당에서 모래성을 쌓으며 놀고 있었어요.
이제 배가 고파진다.
아, 나도. 꾸미야, 이제 우리 손 씻고 김밥 먹을까?
좋아, 손부터 깨끗하게 씻자. 손을 씻을 때엔 비누 거품을 충분히 내서 손바닥과 손바닥을 서로 문질러야 돼.
손가락 사이사이랑 손톱 밑까지도 깨끗이 씻어야 해.
<laughs> 이제 다 씻었으니까 김밥 먹으러 가자.
엄마가 냉장고에 넣어두셔서 김밥이 상하지 않았어.
맛있겠다. 얼른 먹자.
그때 꾸미와 수피의 집 마당에 와구와구맨이 나타났어요.
<laughs> 김밥이 또 있군. 친구들을 놀라게 해서 뺏어 먹어야지.
어머나!
거기 너희들 맛있는 김밥을 내놔. 와! <laughs>
와구와구맨이 무서운 소리를 내며 꾸미, 수피를 향해 커다란 이빨을 드러냈어요.
나는 뭐든지 한 입에 꿀꺽 삼켜버리는 와구와구맨이라고. 너희들도 한 입에 꿀꺽 삼켜버릴 거야. <laughs> 이제 김밥은 다 내 차지야. 이상하다. 갑자기 왜 배가 아프지? 으아, 배가 너무 아파. 온몸에 열이 나고 속은 자꾸 메스꺼리네. 으아, 아, 몸이 너무 아파서 참을 수가 없어.
어, 어떡하지? 몸이 아픈가 봐. 내가 의사 선생님을 모셔올게.
응, 나는 가서 와구와구맨이 괜찮은지 살펴볼게.
여기 아픈 친구가 있다고?
네, 선생님, 저기에요.
어디 보자. 이런 더러운 손으로 상한 음식을 먹었나 보네요. 와구와구맨, 도대체 뭘 먹었어요?
길에 떨어진 김밥을 먹긴 했는데요.
뱃속까지 세균이 가득하네.
저런, 와구와구맨 손과 뱃속이 세균으로 가득하네요.
아무래도 친구가 식중독에 걸린 것 같아요. 주사를 맞아야겠어요.
으, 아프겠다.
아프겠다.
자, 조금 따끔해도 참아요.
의사 선생님이 주사를 놓자 와구와구맨 뱃속의 세균들이 사라졌어요.
와, 이제 배가 아프지 않아.
정말?
정말 다행이다.
다행이다.
내가 김밥을 뺏어 먹으려고 했는데도 도와줘서 고마워.
괜찮아. 이제부터는 사이좋게 나눠 먹자.
그래, 앞으로는 사이좋게 지내고 상한 음식은 먹지 않을게.
맞아. 그리고 밥 먹기 전에는 손도 꼭 씻고 먹도록 해.
우리 모두 식중독을 조심하자.
우리 모두 식중독을 조심하자. 우리 친구들 안녕. 선생님은 식중독을 어떻게 예방해야 하는지 알려주러 온 영양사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와구와구맨의 이야기 잘 들었나요? 이제부터 선생님과 강콩이 부콜리와 함께 와구와구맨이 왜 식중독에 걸렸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해요. 저런, 와구와구맨이 손도 씻지 않은 채 음식을 먹었군요. 또 이상한 냄새가 나는 상한 음식을 먹어버렸네요.
이렇게 더러운 손으로 상한 음식을 먹으면 배가 아프고 열이 나서 와구와구맨처럼 아프게 돼요. 그렇다면 식중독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수피처럼 음식을 먹기 전에는 꼭 깨끗하게 손을 씻어야 하고 꾸미처럼 음식은 안전하게 보관해서 신선하게 먹어야 해요. 우리 친구들 식중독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제 잘 알겠죠? 오늘 배운 것들을 잊지 않고 잘 지키기로 약속해요.
안녕.
안녕.
안녕.